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와, 지금 그냥 아우디 도산대로에 왔는데 A7 오십오 TFSI 콰트로 모델을 작업 중이세요. 그래갖고 내리자마자 그냥 잠깐 이렇게 한번 보고 있는데요, 새빨간색에 드디어 들어왔네요. <laughs> 전면은 순간 딱 보고 에이 식스인 줄 알았어요. 휠 보고 뒤쪽 딱 보니까 완전히 그냥 에이 세븐의 그 느낌이 나더라고요. 매트릭스 엘이디 다 들어가 있고요. 아마 최상위 버전인 것 같아요. 앞쪽에 센서도 두 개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주행 보조 장치도 충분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고, 안쪽에 보면 웰컴 등 아우디 마크 보이죠? 어, 휠이 생각보다 작네요. 이십 인치 정도 들어갈 줄 알았는데 이오오 사공 알, 어, 이십 인치입니다. 엄청 작아 보이네. 이십 인치는 들어가요. 안쪽에 보니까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요, 굉장히 기대되는데요. 안 그래도 제가 오늘 이 차를 리뷰하러 왔기 때문에 안쪽에 새로운 차량이 있을 것 같긴 하지만 roofline이 보이죠? 이렇게 보시면, 아, 옆에서 안 보이네. 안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기대됩니다. 자, 드디어 에이 세븐이 이렇게 모습을 드러냈네요. 와, 이거 얼마나 기다린 모델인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삼 년 전쯤에 위장막을 하고 돌아다니는 거를 서울에서 바로 이 도산대로 사거리에서 봤는데 드디어 이제 출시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오십오 TFSI 콰트로 모델이 가장 높은 등급인 것 같은데 가격은요 구천오백오십만 원. 어, 그래도 일억? 일억을 안 하네요. 그러니까 에스 세븐이나 알에스 세븐이 아니기 때문에 일억 언더로 책정을 하신 것 같고, 그리고 S라인이에요. 자, A7 오십오 TFSI 뒤쪽 라인이 정말 예쁘게 떨어지고요. 얘의 가장 큰 특징적인 부분은 바로 이 roofline에서 떨어지는 스포트백 라인인데, 이게 에이 파이브 스포트백에서도 이런 방식으로 차용하고 있고 제 차량인 모델 S도 이런 식으로 fastback으로 떨어지지만 정말 얘만큼 예쁘고 유려하게 떨어지는 라인을 제가 본 적이 없죠. 씨엘에스도 못 따라가고요. 예전에 비엠더블유 육 시리즈 쿠페도 못 따라갔어요. 진짜 이 라인은 에이 세븐에서만 보여지는 엄청난 라인입니다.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뒤쪽도요, C필러 쪽에 있는 이 크롬 라인을 뒤쪽으로 많이 빼서 뒤쪽으로 창이 이렇게 길쭉하게 가는 듯한, 가만히 있어도 달리는 듯한 느낌이 들게끔 굉장히 스포티한 라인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제가 <laughs> 밑에서 잠깐 봤을 때는 십팔 인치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의외로 이십 인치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피제로가 들어가 있고 이오오 사공에 알 이십이 후륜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도 이오오 사공에 알 이십. 그러니까 오, 편평비가 사십이면 적당한 승차감을 전혀 버리지 않으면서도 스포츠성을 유지한다라는 얘기거든요. 제가 예전에 이십 인치 휠 타이어를 꼈을 때 딱 이사오에 사십 알 이십, 이칠오에 사십에 알 이십을 딱 꼈었는데 그게 아주 승차감, 스포츠성을 다 잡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차량이 딱 그 정도의 어, 포지셔닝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원은 전혀 모르겠어요. 뭐 몇 마력에 몇 토크에 이런 거 전혀 모르는데 어 여기 나와 있네요. 칠 단 S트로닉 변속기에 삼백사십 마력 오십 점 구구, 그러니까 오십일 토크가 나오는데 총 배기량은 삼천 씨씨고 twin turbo 엔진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내부를 좀 볼 수 있을런지는 정확하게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한번 볼 수 있으면 볼게요. 전면은 에이 식스보다 훨씬 더 low and wide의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요. 오, 이렇게 깔끔하고 예쁘게 빠졌나? 아, 정말 에이 세븐의 앞모습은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 역대급 최고입니다. 최고. 야, 진짜 멋지네요. 전면부에 있는 매트릭스 엘이디는요, 얘가 아마 시동을 껐다 켜면 이렇게 움직이는 모양새로도 움직이고 뒤쪽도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테일 램프도 마찬가지고 앞쪽에 있는 어, 조명으로 쏴주는데 이게 엘이디 매트릭스가 어느 한 부분만 닫히고 안 보이게 하고 이쪽은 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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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마주오는 사람이나 차량의 시야에 방해를 받지 않는 그런 엘이디에, 얘는 full matrix 엘이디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최첨단 아우디만의 신기술이 들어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쪽 안쪽에는 범퍼, 인테이크 쪽 다 막혀 있어요. 저쪽 라인은 뚫려 있습니다. Aerodynamics 때문에 바람구멍을 뚫어 놓은 것 같고, 여기 인테이크는 없애고 이 안쪽은 전부 다 열려 있습니다. 안쪽에 인터쿨러가 있고, 여기가 이제 알에스 세븐이나 에스 세븐 같은 아이들은 여기가 뚫려 있겠죠. 자, 그러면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얘는 S라인인데 제가 아까 방금 봤을 때 우드로 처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드라, 얘를 제가 봤을 때는 알루미늄으로 처리를 했었으면 훨씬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웰컴 등이 아우디에서 이렇게 들어오고요. 후다닥 뛰어가야 될 것 같은데 리모컨이 없기 때문에 아무런 터치도 되지 않고요. 일단 실내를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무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드 트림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올드한 느낌은 납니다. 이쪽을 알루미늄 트림이나 카본 트림으로 처리를 했으면 훨씬 젊은 감각이 살아났을 텐데 말이죠. 그리고 이렇게 눌러보면 살짝 누르면 터치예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눌러야 됩니다. 근데 실제로는요, 얘가 버튼이 아닙니다. <laughs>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전조등이 꺼지고 오토, 차폭등 on, off 이런 식으로 보여지고, 아, 이게 역시 피아노 블랙이에요. 하이 글로시 소재다 보니까 지문이 너무 잘 묻어서 굉장히 신경이 많이 쓰이는 재질인데 이 부분은 좀 아쉽고요. 오, 소프트 클로징 적용되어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만지면 진짜 좀 올드해 보이긴 하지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저쪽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진짜 일자로 쫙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되게 깔끔한 느낌이에요. 단정하고 깔끔하고 딱 봤을 때 어떤 사람도 이 차량에는 매료가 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최고는요, ambient light가 들어왔을 때 일자로 싹싹 꺾이는 그 느낌들이 있거든요. 이게 에이 세븐에서도 똑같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아마 어우, 이게 다 터치, 다 터치.
정말 아우디 특유의 이 느낌이 있거든요. 버튼이 돌아가는 요 느낌, 딸깍딸깍딸깍 하는 이 느낌이나 현대에서 어설프게 지브이팔십에서 따라했던 그 햅틱 느낌이 있어요. 얘는 딱 누르면 어, 정말 누르는 느낌이 나요. 기분 진짜 좋거든요. 근데 지브이팔십 같은 경우에 딱 누르면은 뭔가 그냥 진동만 징 오는 그런 느낌이라서 아쉬웠고요. 그렇게 깊지는 않은 대시보드 안쪽에 뭐라더라? 아, 서랍 있고요. <laughs> 제가 지금 뭔가를 느낄 수 있을 뭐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게 있네요. <laughs> 그 담배에 굉장히 인색하지 않은 우리 독일 감성, 안에 다 이렇게 재떨이 같은 게 다 있습니다. 시거잭도 아직도 이 시거잭이 있어. 와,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laughs> 이 시거잭은 정말 오래간만인데요. 그리고 정말 매력적인 기어 노브, 여기 딱 그냥 손을 올릴 수 있어요. 아, 잠깐 끄겠습니다. 어, 이 햅틱 느낌 진짜 최고야, 최고. 딱 이렇게 올려놓고 P 해가지고 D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근데 아우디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는 땡기면은 기어 shift up이 아니고 다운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up이고 이게 다운이라서 아, 이게 조금 아쉬울 겁니다. 플러스 마이너스죠. 그리고 그래도 여기까지는 볼 수 있습니다. 버튼의 이 딸깍거리는 느낌이라든지 볼륨을 돌리는 느낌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게 정말 일품이에요. 와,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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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입니다. 이걸 정말 잘하는데요. 폭스바겐 그룹 아이들이 측후방 감지 센서, 추돌 방지 센서, 이걸 여기다 들어오게 하는 거, 이거 진짜 엄, 엄청나게 잘하고 있고요. 실내는요, 그냥 이렇게 보면 이건 뭐 끝장납니다. 정말 멋져요. 정말. 에이 식스에서도 느꼈었지만 어떻게 이런 디자인을 했지? 라는 식의 느낌이 정말 드는데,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는지 궁금하고, 열선 시트, 열선 그리고 히, 손따 들어가 있는지 좀 궁금하고요. 아, 좀 아쉽네요. 이 페달 같은 경우에는 알루미늄이라든지 그런 게 덧대어 있지 않고 전혀 플라스틱으로만 되어 있고 오르간식 페달이 아니고, 그리고 얘는 telescoping이 그래도 자동으로 되는군요. 이건 아주 마음에 드네요. 엔진룸을 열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소프트 클로징 들어가 있는 거는 의외인데요? 어우, 아주 좋아. 티에프에스아이라서 가솔린 엔진인 걸로 알고 있는데 브이식스 엔진이고요. 터보가 사십팔 볼트 하이브리드가 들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서스펜션은 굉장히 안쪽에 있고 엔진도 생각보다는 되게 안쪽에 있어요. 직렬이 아니다 보니까 브이식스다 보니까 조금 안쪽으로 많이 넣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앞쪽이 상당히 많이 자리를 많이 비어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많은 것들을 넣을 수 있었겠죠. 인터쿨러라든지 라지에이터라든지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넣을 수 있었겠죠. 아, 진짜 아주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흡음재를 좀 넣어놓은, 신슐레이터를 넣어놓은 것 같은데, 야, 근데 후드가 정말 넓습니다. 이게 폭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요, 폭이 정말 넓어요. 자, 후드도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는 게 딱 느껴져요. 아, 진짜 예쁘다. 이 상태 그대로 전기차로 나오면 <laughs> 나 맨날 이 얘기밖에 안 해. 요새 어떤 차만 나오면은 아, 이 디자인 그대로 전기차로 좀 나왔으면 좋겠다, 맨날 이 얘기밖에 안 하거든요. 제가 원래 제원을 잘 안 보는 편인데 좀 궁금하긴 합니다. 백 킬로미터 제로 백까지는 오 점 삼 초, 최고 속도는 이백십 킬로미터네요. 생각보다 뭐 그 정도? 공차 중량이 생각보다는 좀 꽤 나가요. 이 톤 가까이 나가고요. 에이치디 매트릭스 엘이디, 헤드라이트 엘이디, tail lamp. 이야, 앞좌석 메모리, 통풍, 마사지 시트, 앞 뒷좌석 열선 시트, lumbar support, ambient light 다 들어가 있네요. Surround view 디스플레이, 삼백육십 도 카메라, adaptive cruise assist 다 들어가 있고요. Head-up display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요, 정말 그래도 다행히 다 들어가 있는데 사십팔 볼트 mild hybrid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초반에 가속감에서 분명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그걸 잡아주는 거는 하이브리드 시스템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차량이 좀 들어갔으면 하는 바람인데 첫 번째 지금 에이 세븐을 출시하면서 걔네들을 넣었는지는 나중에 한번 기술팀 쪽에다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정말 이렇게 그냥 봤을 때는 차 폭이 거의 TESLA 모델 S 정도 돼 보여요. 한 천구백, 한 이십, 천구백사십 정도 돼 보이는데요. 제원은 안 나와 있네요. 아, 굉장히 궁금한데 갤럭시 에이 세븐이 이렇게 나오냐. 음, 맞고요. 이번 거 맞고, specification에 대한 얘기가 왜 안 나올까? 네, 외관 익스테리어에 대한 specification은 안 나와 있네요. 나중에 시승차를 받아서 제가 이것을 리뷰할 때 제대로 느낌을 한번 전달해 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C필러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아, 난 이 Sportback 라인이 너무 좋아요. 정말 많은 것들을 넣을 수 있어요. 이 라인에만 걸쳐지면 적재 공간이 활용이 된다는 거죠. 지하실이 있을까요? <laughs> 지하실은 네, 없다고 보시면 <laughs> 됩니다. 이거 우포 같은데? 아, 멋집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네, 제가 오늘 잠시 다녀왔는데 역시나 도산대로에서 찍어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서 키를 받아왔으니까 이 안에 들어가면 이제 디스플레이가 보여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실내니까 시동을 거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대신에 엘이디 매트릭스가 어떻게 열리고 닫히는지 보여지는데 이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어, 열었을 때 뭔가 뭔가 이렇게 반짝반짝 하는 게 있으면 좋을 텐데 뭐가 없군요. 시동을 걸어야지만 그게 되는 건가 봐요. 음, 누르고 있어야지 문이 닫힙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차, 차량 시동은 키진 못하니까 일단 에이씨 on 눌러보면 오, 딱 보이죠? 하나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쪽은 공조장치가 이렇게 있고 얘네들 모두 다 haptic으로 되어 있어서 눌러보면 진짜 버튼을 누르는 것처럼 아, 기분이 너무 좋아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아우디의 haptic, 어, 폭스바겐의 haptic은 거의 최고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에이씨가 이제 에어 컨디셔너인데 음, 빨간색으로도 되고 에코로도 됩니다. 이건 뭔지 잘 모르겠고요. 통풍 시트가 있어요. 기본으로 있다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당연히 엉따 있고요. 그리고 ionizer, <laughs> 오케이 누르고 난 다음에 이 안쪽 보시면은 라디오가 있고 미디어, 전화, 내비게이션, 폰, 앱, 차량, 엠엠아이 설정, 뭐 도움말 이렇게 있고요. 역시나 좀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약간 약간 버벅여요. 근데 얘가 그때 에이식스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눌렀을 때는 대고 있는 거고 이렇게 세게 눌러야지 눌러진다는 거, 이게 되게 좋아요 생각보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눌러보면 네, 그리고 직접 눌러야지 딸깍 소리가 나면서 안으로 들어가시는 거고요. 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아, 소리가 진짜 예술입니다. 상황에서도 뭔가 이렇게, 오, 스포일러를 열, 열고 닫는 게 여기 버튼으로 있습니다. 한번 스포일러를 열어볼까요? 한번 닫아놓고, 아, 수축하려면 길게 누르시라고 나오네요. 자, 이제 닫혔을 거고 제가 눌러놓고 뛰어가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스포일러가 나오죠. 공기 역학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좋을 텐데 역시나 포르쉐 파나메라처럼 굉장히 견고하게 되어 있는데, 근데 마력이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크게 뭐 이렇게 downforce를 유지할 것 같지는 않고요. 그냥 제 생각에는 멋, 멋적인 부분이 훨씬 큰 것 같아요. 옆모습에서 봤을 때 굉장히 스포티한 라인을 보여주죠. 저는 막 슈퍼맨처럼 나오는 거 파나메라도 괜찮지만 이렇게 그냥 한 뚜껑이 열리는 게 가장 안정적으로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전조등이 굉장히 밝습니다. 앞쪽을 보시면요, 이제 여기는 버추얼 콕핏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view를 누르면 보이죠? 뭔가 누를 때마다 바뀌고요. 유아이는 상당히 잘 되어 있어요. 다른 차량들보다 굉장히 유아이 자체는 편하게 되어 있는 걸로 알 수 있고요. 되게 시인성이 좋아서 보기가 되게 좋아요. 거의 이렇게 하고 다니겠죠? 저는 보통 이걸 가장 기본으로 보니까 이렇게 봤을 때 보기도 좋고, 이쪽에는 fuel, 기름, 그리고 이쪽은 냉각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것 같은데 소리도 이렇게 줄일 수 있고요. 얘는 음성 인식,
온라인 음성인식 시스템을 사용하려면.
이런 것들은 아 스티어링 휠 버튼 지정이니까 약간 hotkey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진짜 멋집니다. 그리고 에이치유디가 저렇게 보여지는데 한번, 예, 보이시죠? 이 에이치유디가 스포트, 그러니까 드라이빙 모드에 따라 달라지는 건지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around view 같은데 아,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건 설정인가 보군요. 요거는 어, 아무것도 아니고 얘를 누르면 아 이제 around view, 문을 닫아야지 around view가 활성화가 될 거고요. 네, 역시나 여기 오, 상당히 괜찮습니다. 이렇게 다니면요, 진짜 제가 약간 게임하는 듯이 <laughs> 다닐 수 있다고 예전에 에이식스 리뷰 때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진짜 굴러갑니다. 앞으로, 옆으로 봤을 때, 이쪽도 옆으로 봤을 때 보여지고, 얘는 around view가 이렇게 있고요. 생각보다는 꽤 어두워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엔 이거 디스플레이에서의 밝기, 어, 여기 밝기가 바로 있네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도 높이, 밝기, 회전 같은 것들 다 지원을 합니다. 클래식 있고요. 다이나믹으로 바꾸면 다이나믹으로 바뀌고요. 그리고 스포트, 스포트에 놔두면 네, 스포트로 변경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다 변경이 되니까요, 자유자재로 버추얼 콕핏을 재미있게 누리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view를 한번 눌러볼까요? 어, 이런 식으로 되게 부드러워요, 이쪽은. 근데 이쪽이 약간 버벅이네요. 자, 실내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좋은 부분들은 이런 버튼이 눌려지는 부분들, 볼륨들이 돌아가는 느낌들이라든지 어떤 버튼에 대한 부분들이 딸깍딸깍 딸깍거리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들로 가득 차 있어서 정말 느낌이 되게 좋다 그래야 될까요? 음, 만지면 만질수록 기분이 좋게 하는 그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어우, 너무 좋아. 하나 아쉬운 거는 스티어링 휠이 일단 D컷이 아니고요. 그리고 타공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그게 조금 아쉽다는 건데, 여기에 나중에 스포트 알에스 같은 경우나 에스 세븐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타공으로 들어가고 뭐 이쪽은 뭐 밑에는 D컷이 들어갈 수도 있게 되겠죠. 에이 세븐의 기본적인 모델, 에스 세븐이 아니고 알에스 세븐이 아닌 기본 모델은 림이 얇고요, 좀 동그랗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포티한 느낌보다는 좀 단단하고 정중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 차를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제가 차량을 받게 됐을 때 음향적인 부분들, 뱅앤올룹슨 오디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확인을 한번 해볼 거고요. 보시면 트위터도 이쪽에 다 달려 있어요. 이쪽도 에어 벤트가 다 있고요. 굉장히 보기는 좋기 때문에 나중에 리뷰를 제가 제대로 하게 됐을 때 어떤 느낌인지 확실히 알 수 있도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산대로 아우디에서 고진모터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